안녕하세요. 이곳은 여러분과 함께하는 감성 미니 오디오 방송 SSAMBOOKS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원자력입니다. 우리는 매일 전기를 사용합니다. 불을 켜고 도시를 움직이고 밤에도 세상을 밝힙니다. 그런데 그 전기 중 일부는 아주 특별한 방식으로 만들어집니다. 너무 강력해서 두렵고 너무 중요해서 외면할 수 없는 에너지. 오늘은 원자력에 대해 여러분과 함께 차분하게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제일 부. 아주 작은 세계가 만들어내는 힘. 원자력. 세상을 이루는 기본 단위는 눈에 보이지 않는 원자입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원자핵이 있습니다. 이 작은 핵 안에는 상상하기 어려울 만큼 거대한 에너지가 숨어 있습니다. 핵분열로 원자핵이 쪼개지면서 질량의 아주 작은 일부가 에너지로 바뀌는 순간, 우리는 자연이 가진 가장 강력한 힘 중 하나를 마주하게 됩니다. 원자력은 이 극도로 작은 세계에서 출발한 에너지입니다. 제이 부. 원자력 발전은 생각보다 단순하다. 많은 사람들이 놀라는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원자력 발전소는 아주 복잡해 보이지만 하는 일은 단순합니다. 물을 끓입니다. 핵분열에서 나온 열로 물을 끓이고 그 증기로 터빈을 돌려 전기를 만듭니다. 핵분열, 열, 증기, 회전, 전기. 이 구조 자체는 오래된 발전 방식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차이는 단 하나, 연료의 밀도입니다. 아주 적은 양으로 엄청난 에너지를 만들어낸다는 점입니다. 제삼 부. 원자력은 왜 핵폭탄과 자꾸 혼동될까? 원자력을 이야기하면 항상 따라오는 질문이 있습니다. 그럼 핵폭탄이랑 같은 거 아닌가요? 하지만 둘은 본질적으로 다릅니다. 핵폭탄은 에너지를 통제하지 않습니다. 순간적으로 모두 방출합니다. 원자력 발전은 에너지를 천천히 끝까지 통제합니다. 속도도 다르고 목적도 다르고 설계 철학도 전혀 다릅니다. 같은 단어가 전혀 다른 기술을 같은 이미지로 묶어버린 것입니다. 제사 부. 원자력 사고는 기술보다 인간을 보여준다. 체르노빌과 후쿠시마는 원자력을 떠올릴 때 늘 언급됩니다. 하지만 이 사고들이 보여준 것은 에너지 그 자체가 아니라 그 에너지를 다루는 인간의 선택과 태도였습니다. 무지와 과신, 그리고 충분하지 않았던 준비. 그럼에도 사고 이후 원자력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대신 기준은 더 높아졌고 통제는 더 엄격해졌습니다. 원자력은 실패로 멈춘 기술이 아니라 실패를 통해 스스로를 바꿔온 기술입니다.
제오 부. 원자력 폐기보다 중요한 판단. 원자력을 둘러싼 논의는 종종 극단으로 흐릅니다. 없애야 한다, 버려야 한다는 주장입니다. 하지만 기술은 없애는 문제보다 어떻게 사용하는가의 문제에 가깝습니다. 원자력은 폐기의 대상이 아니라 안전을 전제로 장기적으로 운용할 것인지에 대한 판단의 대상입니다. 충분한 기준과 통제 그리고 인간의 겸손함이 전제된다면 원자력은 두려움보다 책임의 영역에 놓일 수 있습니다. 제육 부. 결국 원자력은 인간의 선택이다. 원자력은 완벽한 기술도 완전히 배제할 기술도 아닙니다. 기후, 에너지, 미래, 사회 앞에서 우리는 선택해야 합니다. 감정으로 멀어질 것인지, 이해를 바탕으로 다룰 것인지. 원자력은 에너지의 문제가 아니라 인간의 태도를 묻는 질문에 가깝습니다. 마무리 및 엔딩, 예고. 원자력은 기술의 이름이기 전에 인간의 선택이 남긴 흔적입니다. 이 힘을 어떻게 다루고 어디까지 책임질 것인지는 지금도 우리에게 남아 있습니다. 오늘 원자력을 조금 더 차분하게 바라보게 되었다면 그걸로 충분합니다. 이 원자력 이야기는 조금 더 천천히 읽고 싶은 분들을 위해 에이아이인 쌤과 함께 한 권의 페이지로도 남겨두었습니다. 유페이퍼 출판사와 국내 주요 전자책 서점을 통해 만나실 수 있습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우리가 사는 지구와 영원한 형제별, 우주 속의 작은 세상, 달 이야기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과 함께한 감성 미니 오디오 방송 샘북스였습니다. 샘북스는 우리들 옆에 항상 다루기 편한 주제를 가지고 항상 감성적인 음악과 보기 좋은 영상과 함께하는 사랑방입니다. 안녕히 계세요.